소장님, 뭐 보고 계세요?
네, 저 고양이 한 마리.
어? 어머, 너 여기 터주대감이니? 여기는 어딜까요?
여기는 제주시 애월읍 유수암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토지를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왔는데 주변 시세보다 훨씬 싸요. 그래서 뭐 투자용이든 아니면은 개발용이든 건축허가까지 받아져 있는 토지니까 유심히 한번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쪽으로도 지금 건축이 많이 되어 있고, 그쵸?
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드론 영상에서 보시겠지만 집을 또 막 짓고 있어요. 그리고 저쪽 동네는 단독주택들이 몇 채 들어서 있는데 저 동네 평당 그 땅값, 대지가 100만 원이 안 넘어가는 건 없어요.
네.
다 100만 원이 넘어가는 그런 토지 시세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쪽에는 그 이번에 흑백 요리사에 출전한 셰프님이 운영하시는 가게도 요 바로 맞은편에 있습니다.
응. 오.
이런 손님들도 굉장히 많이 오고요. 이 동네 자체가 관광객들이 조금은 많아진 그런 곳이에요. 그런 곳에 위치해 있는 토지인데 이쪽이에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그럼 여기는 진입로가 약간 길어요?
포장된 데까지는 국유지 도로예요.
응. 아, 여기 포장된데?
네.
그럼 우리 땅은 저 앞에 갈대가 움직이는, 아니, 갈대가 아니지. 억새가 움직이는 적인가요?
네.
갈대하고 억새하고 맨날 헷갈리지 않아요, 소장님?
근데 막상 비교해보면 완전히 다르긴 하더라고요.
그러게요.
네. 제주도는 갈 데가 없으니까 억세겠죠?
그쵸. 억새예요.
여기까지가 도로고, 이제 요 안쪽부터 저희 토지예요.
네.
근데 여기가 중요한 게 가격이라고 말씀드렸죠.
네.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다고 말씀드렸는데 평당 45만 원.
네. 예? 왜?
이 주변에 이 정도 가격의 토지가 없어요.
없죠.
네, 굉장히 저렴한 토지 가격이니까 요런 거 한번 눈여겨서 살펴보시면 좋아요.
소장님 질문. 그럼 주소 이전은?
안 해도 되죠?
임야니까?
아니요, 건축 허가가 받아져 있으니까.
대지니까? 아, 허가가 받아졌으니까.
네네.
그러면 여기 포장된 데가 국유지잖아요.
네, 도로 폭을 한번 볼까요? 일단은 열 몇 채 건축 허가 받아져 있기 때문에 6m는 확보가 돼요. 둘, 셋, 넷, 다섯. 현황상으로는 다섯이 조금 넘고 지적도상으로는 6m 이상이 확보가 된 그런 도로 폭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얘기는 이렇게 보여주세요.
자,
차가 교차가 된다.
그렇죠. 두 대가 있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정보가 없어서 몰랐는데 여기 땅 사이즈가 꽤 사이즈가 좀 있나 봐요.
네. 열 몇 채 건축허가 받아진 토지니까 토지 면적은 넓어요.
그니까.
그거에 비해서 평당 가격이 너무 저렴하니까 여러분들에게, 사실은 요즘에 큰 토지를 주목해서 보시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송 소장도 뭐 큰 토지는 많이 검토하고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소개해드릴 만한 이유가 있다.
그쵸.
싸게 나왔으니까.
그럼요.
그렇죠?
가격이 매력적이잖아.
뭐 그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저희가 이번에 그 맹지 한번 소개해드렸죠.
그렇죠.
굉장히 예, 성황리에 벌써 그건 이제 계약이 그날 됐고, 그리고 이제 잔금을 기다리고 있는데, 뭐 그런 토지, 뭐 건축이 안 되는 토지, 뭐 이런 토지, 뭐 이런 거를 얼마나 주고 사느니 어쩌느니 뭐 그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폭발적인. 네. 네.
워낙 박사님들이 많으시니까.
<laughs>
근데 여기는 뭐 주변에 보시다시피
건축하는데 문제 없고.
허가도 받아줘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전혀 공법상의 문제가 없다.
그리고 우리 집 앞, 우리 땅 앞에 국유지가 있으니까 진입로 확보도 다 돼 있는 상황이고.
그렇죠. 그리고 지금 이제 영상에서 보이실지 드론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겠지만 건물이 두 개 골조가 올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공사를 하다 마신 거야.
아하, 아하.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여기가 되게 중산간이라 정말 시원하고 조용하고 새소리 잘 들리네.
네, 여기 경마장도 가깝고요.
네.
평화로도 가깝고, 그 유수암리에 이제 개척단지라고 동그랗게 되어 있는 동네가 있는데 거기도 가깝게 있어요. 그래서 뭐 관광객이든 거주하시든 시내권도 가까우니까 전천후로 사용하시기 좋은 애월의 토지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공항에서도 한 30분밖에 안 걸릴 것 같은데 약간 그 소형 타운하우스 같은 거 지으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네. 지금 도면에 보시는 것처럼 허가는, 최초 허가는 이렇게 받아져 있어요.
네.
근데 이거는 변경하시면 되는 거니까 네, 상업적 용도로 건물을 그냥 크게 하나 지으셔도 되고 쓰임새는 다양하다.
그럼요. 중요하지 않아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토지 안을 좀 보여드리면 좋겠는데 일단 잡초가 굉장히 많이 우거져 있어서 저희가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정글이에요.
네, 드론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매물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제주시 애월읍 유수암리가 되겠고요. 토지 면적은 6,658제곱미터, 2014평이 되겠습니다. 지목은 전하고 임야가 혼재되어 있는데 건축허가 받아져 있기 때문에 타지역분도 매입이 가능하고요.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20%, 용적률 60%입니다. 조용한 숲세권에 위치하고 있고요. 건축허가는 받은 토지고요. 지적도상의 도로의 폭은 8m군요. 넓은 도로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기하고 상수도 인근에 있고요. 여기서 버스 정류장이 걸어서 11분 정도 걸리니까 약간은 걸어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애월 해안도로가 차로 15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네요. 인근에는 골프장, 경마장 이런 게 있는데요. 경마장은 차로 2분이면 가실 수 있는 가까운 거리에 있고, 에버리스 골프장, 엘리시안 골프장은 차로 10분이면 가실 수 있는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가까운 초등학교인 장전초등학교는 차로 7분 정도 걸리고요. 시내 중심권 노형 오거리도 차로 20분이면 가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주공항에서는 차로 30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네요. 일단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소개를 해드리는 이유는 가격이 좋기 때문입니다.
그쵸?
네. 평당 45만 원짜리 애월의 땅 건축허가 받아진 거를 처음 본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좋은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아니면 뭐 개발을 하시려고 하셨던 건설사나 이런 분들이 보신다면 매입해 놓으셨다가 조금 호황일 때 지어서 분양을 하셔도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지금같이 이런 시대에 저렴할 때 사놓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더 자세한 궁금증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 송 소장에게 연락을 주시면 저 송 소장이 아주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주시 애월읍 유수암리에 위치한 평당가가 정말 저렴한 토지 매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